조심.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? 오랜만에 뵙네요. 낯설지 않는 이 기분. 짜잔. 지금이에요. 포토 타임. 자, 준비됐나요? 그렇다면 한번. 음. 영산대학교 휴머니티, 인간의 깊은 내면의 아름다움. 거기 베이비, 네가 생각하는 인간의 깊은 내면의 아름다움은 뭐지? 음, 쉿, 말하지 마. 내가 말할 거야. <clears throat> 인간의 깊은 내면의 아름다움. 나의 위장, 나의 내장, 그리고 나의 성대. 아, 여러분, 제가 요즘 제 깊은 내면의 아름다움의 소리를 이끌어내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노래가 있어요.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음, no, no, no. 이미 듣고 싶은 거 다 알아요. 그래서 내가 준비해 왔죠. 음. 자, 그럼 제 깊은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. 음악 주세요. 비춰요 spotlight, 참을 수 없어. 옳지 않은 줄 알지만 휴머니티 모든 팀들 아름답죠. 비춰요 spotlight, 자네 차례야. 난 미치겠어. 죽을 것 같아. 커다란 웃음 들릴 때 행복해요, 감사해요. 이게 훨씬 좋아 빙고 게임보다 저 비춰요 spotlight, 불빛 받으면 재미 넘쳐 흘러요. 나는 멋진 완전 수녀 메리를 지나. 난 완전 수녀 제인 오코와차. 당신 싶이 태어났으랴. Oh yeah.